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나의 마음을 내일 일을 염려 말라 주님 말씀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 말고 나를 의지하라. 나를 바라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알 수 없고 올 수 없는 메마른 광야 홀로 서서 외로움에 떨고 있는 나 오늘도 주님 음성 귀 기울이며 간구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너희는 자로나 울어나 치우치지 말고 나를 바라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쉬지 않고 걸어가는 순례자의 길 만나와 메추라기 날 먹이시며 돌기둥 구름기둥 날 인도하네. 나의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너희는 구하라 뻗을 것이니 나를 바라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감사합니다. 제가 은혜가 안 되는데. 누가복음 14장 제가 2절 읽겠습니다. 32절, 33절. 만일 못할 터이면은 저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예.
아멘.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는 소유를 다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네 소유를 버려라. 네 욕심, 네 시간, 네 잠자는 시간, 네 권리를 버려라.
아멘.
그래야만이 나의 제자가 된다라고 합니다. 저는 신학교 다닐 때 신대원 때 우리 동기가 장로님인데 돈이 많았습니다. 땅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척교회를 하려는데 장로님 그 땅이 도곡온천에 있잖아요. 저한테 좀 주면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아, 예, 전도사님 내가 드릴게요. 거기 가세요. 주소를 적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도곡온천 천안 쪽에 거기를 갔습니다. 갔는데 600평이 땅이 좋아요. 예. 그런데 그 동네에 감리교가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바울이 남의 터 위에 교회를 세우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600평 내가 가질 수도 있는데 그 소유를 버렸어요. 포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쁘게 저를 신앙을 키우더라고요. 욕심을 내려놨어요.
아멘.
욕심을 내려놓으니까 더 좋은 땅 일산에 2,000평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2년 동안 노숙자들, 나그네들 공동체를 거기서 하면서 제가 미가엘 천사도 봤습니다. 제가 많이 굶어가지고 영양실조로 말라리아가 왔는데 말라리아는 3일만 걸려도 죽는 병이에요. 근데 저는 45일 동안 끙끙 앓았어요. 몸살인 줄 알고 약국에 갔더니 아저씨, 몸살이 아니에요.
예, 그거 영양실조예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몸살인 줄 알고 몸살약만 먹고 있는데 하루는 방에서 잠을 자는데 끙끙 앓고 있는데 눈을 뜨는데 천사가 나를 내려다보더라고요. 2m 높이에요. 그 천사가 찾아와서 저를 죽지 않도록 45일 동안 끙끙 앓는 저를 살려주셨더라고요. 제가 욕심부리고 도곡 근처에 감리교회가 하나 있는데 거기를 내가 600평을 가지려고 들어갔다면 천사가 나를 찾아왔을까요? 안 찾아왔습니다. 바울은 남의 터 위에 궤를 세우지 말라고 했습니다. 예. 자기의 소유를 내려놓지 않고 사기당한 분을 저는 주위에서 많이 봤습니다. 지난달에도 저 아는 전도사님이 목사님 애국운동하는데 제가 식사 대접을 할게요. 강남에 남부터미널에 고급 뷔페였어요. 거기 가서 식사 대접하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전도사님이. 그래서 제가 하루 너무 힘들어서 전도사님 혹시 선교할 돈 좀 없어요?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랬던 전도사님이 목사님 전화 와가지고 목사님 제가 사기를 당한 것 같아요. 얼마요? 2천만 원이요. 그래서 그거 받으려면은 법무사에 제 아는 현 집사님이 채무관리도 하고 돈을 다 받아준다. 그리 찾아가십시오 하고 찾아갔어요. 찾아갔는데 예, 그 사무장 현 집사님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2천만 원이 아니라 7억입니다. 7억을 사기당했습니다. 어떻게 당했습니까? 물어보니까 보이스피싱 있잖아요. 그런 비슷한 예, 주식 같은 거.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돈을 보내준 거예요. 7억을 사기를 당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 현 집사님이 목사님 이건 하나님이 허락해서 마귀가 뺏어갔습니다. 우리 주위에 아는 목사님이 있는데 짜장면 한 그릇도 안 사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런데 죽어가지고 장례식장에 갔는데 모두가 놀래버렸다는 거예요. 왜 놀랬습니까? 물어보니까 통장에 60억이 있었습니다. 60억을 가지고도 짜장면 한 그릇도 안 사. 예. 그러니까 자기의 소유를 버려야 합니다. 예. 물 위에 던지라고 하잖아요. 여러 날 후에 찾는다. 연세대 박태선 총장님이 6.25 전쟁 때 신발을 신지 않는 예, 청년이 피를 흘리고 걸어가요. 근데 그 와중에 신발을 사준 거예요. 그 청년은 부산까지 피난을 갔습니다. 박태선 총장님이 부산에 가가지고 먹을 것이 없어요. 가족들이 굶게 생겼어요. 그런데 먼 발자취에 어떤 남자가 지게에다 쌀을 한 가미 지고 오는 거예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 저 모르겠어요. 피난길에 제게 신발을 사줬지 않습니까? 어르신이 사준 신발을 신고 부산까지 피난을 와서 제가 시장에서 쌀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 먹고 기운 차리십시오. 그러고는 예, 가족이 온 가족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 박태선 총장님이 무엇 때문에 살았어요? 자기가 소유, 전쟁 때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 청년을 위해서 주었더니 하나님은 배로 갚게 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소유를 내려놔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까다로운 사람도 용서해야 되겠더라고요. 너 문제 있어, 너 지적하면요, 내 곁을 떠나요. 다 싫어해. 좋아하지 않아요. 예수님만 부인하지 않으면 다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품어야 합니다. 예, 좌파라도 속아줘야 되겠더라고요. 저는 악법을 알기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데, 한국교회가 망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제 곁을 다 떠나요. 제 친동생도 백신 맞지만 죽어 그러면 두 여동생이 전화번호를 차단해 놨어요. 그런 걸 보면은 제가 상처를 많이 받아요. 예. 그래서 애국운동하면 내 곁에 사람이 없어요. 내가 왜 그럴까? 아, 속은 사람들은 너무 직설적으로 찌르면 안 되겠구나. 속아줘야 되겠구나. 속아줘야만이 말씀이 양육되는데 너무 잘못된 법이다, 나라 망한다 그러고 공격을 하면은 싸우면은 예, 원수가 돼버리고 관계가 다 깨어져 버려요. 예, 덮을 건 덮고 깨달 동안 기다려줘야 합니다. 우리는 다 용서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고 바로 잡을 것은 질서입니다. 질서. 예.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예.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을 때, 예, 모세는 병들지 않았어요. 미리암이 병든 거예요. 나답과 아비후가 예, 제사를 드렸죠. 하나님께. 거룩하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드렸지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삼켜 죽었어요. 왜요? 다른 걸로 자기 방식으로 제사를 드린 거예요. 그리고 9절부터 보면 독주를 먹었어요. 왜 요즘 이게 술 먹은 사역자들이 있어요? 기가 막혀요. 예. 예. 예배 드리는데 예, 술 먹으면 안 되고 사역자가 끊어야죠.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제가 예, 무디 목사님 개헌 예배 때 간다고 해놓고 늦어가지고는 예, 노량진역까지 가다가 늦어가지고는 옆에 강도사님이 살아요. 전화하니까 집에 있더라고. 그래서 강도사님이 집에를 갔어요. 집에를 갔다 돌아와서 제가요 예배 질서를 어겼잖아요. 목사님 교회에 내가 가기로 못 갔어요. 그래서 명단에는 올리지 말아 해서 내가 시간 되면 가겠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래도 하나님은 그 예배를 간다고 약속을 해놓고 안 가니까 제가 그 주간에 코로나가 왔어요. 아주 죽다 살았어요. 하나님 나만을 지켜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배 질서를 어기니까 코로나 걸려가지고 병원에 가면 죽여요. 아유, 멀쩡한 사람도 피 빼고요. 막 죽인다니까요. 그래서 많이 죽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배 질서를 어기면요, 하나님이 바로 코로나로 일주일 내내 얼마나 끙끙 앓았는지 몰라요. 병원도 못 가고 교회에서 5kg가 빠졌습니다. 예. 하나님은 질서를 지켜야 돼요. 예.
이 디모데후서 보면은 이 바울이 예, 책망을 합니다. 예, 구리장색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보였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제게 갚으시리니. 예, 너도 그럽니다. 길수 너도 저를 주의하라. 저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예, 바울은 사도이고 사역을 위해서 질서가 있습니다. 어느 단체나 예, 대표의 말을 듣지 않고 총재의 말을 듣지 않고 예, 예배를 내가 하겠다, 아 내가 특송하겠다고 싸우는 분도 있어요. 아 이건 내가 설교를 해야 돼. 예, 그렇게 다투는 분도 있고요. 서로 해먹으려고 난리 없어요. 예. 그 예배가 되겠냐고요. 하나님이 이 예배를 받겠냐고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5장에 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예물을 제단에 놓고 가서 화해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은 화해를 해야 됩니다. 예, 질서를 지켜야 됩니다. 예, 질서를 어기고 하는 분들을 예, 전 주위에서 예, 많은 분들이 이 세상을 하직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용서하되 어떤 까다로운 사람도 품고 용서하되 제가 한마디 잘못하면 내내 고민이 돼요. 저 목사님 혹시 저를 예, 오해하지 않나 고민이 돼서 하나님께 막 기도를 해요. 예. 우리 무디 목사님도 전화 오면 안 받아. 누구냐고 물어봐. 예? 아니 전화번호도 박길수 목사 이름도 안 써놔. 그래서 나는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저 목사님이 전에 예, 무대 멘트가 안 좋으니까 강신수 목사님 책망을 많이 하더라고요. 목사님 맞아. 무디 목사님 너무 말이 길고 예, 입당 예배를 갖다 부흥회처럼 막 설교를 해버리고 예, 분위기를 못 만들고 못 가지는 것 같아. 그래서 저도 예, 좋은 목사님 되기를 바라고 저도 이렇게 무디 목사님 사랑합니다. 예, 순수한 목사님 또 어디 있어요? 예, 사랑하는 마음에 고민했는데 전화하면 전화 받으면 안 받을 수도 있고 받으면 누구냐고 물어봐. 예, 목소리 들으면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상처를 막 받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허물 같은 거 잘못된 거 예, 지적할 게 아니더라고요. 예. 그냥 저분 나름대로 그릇이 저건데 뭐, 예? 그릇이 나무 그릇인데 어떻게 큰 그릇이 되겠냐. 그냥 지나가 버려야 되죠. 예. 그러나 정말 우리는 이 사역의 질서, 사역의 질서는 우리가 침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단체가 무너져요. 마귀 역사로 예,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 얼마나 김성수 목사님이, 예? 저는 2002년도부터 방송 예배를, 예, 건대, 예, 안디옥교회에서 같이 예배 드렸어요. 그때 김동철 집사님이었는데 같이 남보성 목사님 그때부터 방송 예배를 같이 드리고 김성수 목사님 많은 세월 이 한국의 방송 예배를 깨우려고 정말 피땀 많이 흘렸어요. 밤낮으로. 홍수면 목사님도 예, 제작해주고 값없이 예, 이런 영상뿐만 만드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만들어주잖아요. 이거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엄청난 피땀 흘린 노고가 있는데 우리가 다 압니다. 그래서 아, 김성수 목사님 천국 갔으냐, 그 다음에 누구냐, 우리 머리 다 정립이 돼 있어. 아, 사령관은 홍수면 목사님이다. 예. 예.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잡히고요. 예, 이 단체가 예, 이런 것을 내려놓고 질서를 지킨다면 세계적으로 이 단체는 쓰임 받습니다. 할렐루야! 마치겠습니다.